좀 사용할 수 있는 이쪽 오른쪽 있잖아요. 이거에 좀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여기다 이제 글씨를 쓰는데 타이핑을 하죠. 타이핑을 하면 너무 이제 힘들죠. 그래서 그냥 글씨로, 아니면 말로도 할 수 있죠. 요즘은 음성을 하니까요. 그래서 음성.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을 1위에서 10위까지 쓰고 위치와 전화번호를 말하라. 네, 전화번호까지. 네, 과연 그 빌딩에도 전화번호가 있습니까? 검색 중이에요. 검색 중. 이러면 부르즈 칼리파가 나와 있습니다. 두바이에 전화번호까지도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로 하면 또 쉽게 글로 쓸 수도 있지만요. 나는 뭐 글로 쓰는 게 더 편하다 하면 글로 쓰는 거죠. 근데 말로 하면 더 편하게도 할 수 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제 맥에서 이 오른쪽에 있는 기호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제 회화를 할 수가 있어요. 눌러볼게요. 이렇게 하고 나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을 1위에서 10위까지 써라. 자, 이렇게 되면 얘가 이제 이렇게 나오죠. 지금 분석하고 있다는 거죠. 이건 지금 분석하고,
현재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들 중 1위부터 10위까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이제 나오고 있죠.
1. 부르즈 할리파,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이게 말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나오면, 네.
2.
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클릭하면 취소된다 했죠? 취소했어요. 취소하고 나가보세요. 자, 그러면 지금 아까 말했던 게 이제 그대로 나오죠. 자, 음성 채팅 종료됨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여기 방금 내가 말한 말이 여기 또 여기 나와요. 네, 이렇게. 이걸 그러면 이걸 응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걸 응용해서 바로 우리가 회화를 하는 거예요. 이 회화에서는요, 뭐 한글이든 영어든 일본어든 뭐든지 다 된다는 거예요. 왔다 갔다 다 됩니다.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해요. 한글로도 했다, 영어로도 했다가 일본어로도 했다. 한 언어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재밌어요. 한번 보시죠. 그래서 그리고 어떤 한정을 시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염두에 두시고 한번 보세요.
지금부터 나는 당신과 회화를 하려고 합니다. 짤막한 문장으로 답을 해 주시고요. 이 회화는 공항에서 이루어지는 회화로 합니다.
알겠습니다. 공항에서의 회화를 시작해 볼까요? 어디로 가실 예정인가요?
네, 저는 일본 도쿄로 가려고 합니다.
도쿄로 가시는군요. 탑승 수속은 이미 하셨나요?
はい。もうしましたけどね。
좋아요. 짐은 다 부치셨나요?
지금부터 일본어로만 계속 답해 주세요.
わかりました。手荷物はすべて預けましたか？
はい、全部預けました。
素晴らしいです。搭乗ゲートは確認しましたか？
いいえ、まだなんですけど、ゲートは何番ゲートですか？
搭乗券を見せていただけますか？
여기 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搭乗券によるとゲートは15番です。
지금부터는 한글로 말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탑승 시간은 몇 시인가요?
탑승 시간은 오후 3시 15분입니다.
좋아요. 아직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공항에서 뭐 좀 드시거나 구경하셔도 되겠네요.
I would like to eat spaghetti. Where is the restaurant?
좋은 선택이네요. 공항 내 레스토랑에서 스파게티를 즐기시면 좋겠어요.
지금부터는 영어로 말해주세요.
Sure. Enjoy your spaghetti. Do you need any help finding a good spot to eat? Everything okay?
자, 클릭해서 취소, 듣다가든지 아니면 말하다가 클릭해서 취소할 수 있다 하죠. 클릭하면 취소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가세요, 이쪽으로. 그러면 아까 했던 게 그대로 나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걸 누른다는 것은 이제 말로써 대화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결국은 여기에 다 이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했던 걸 보세요. 근데 이렇게 대화를 하려 합니다. 짤막한 문장으로 해주십시오. 그리고 공항에서 이루어진 회화로 하십시오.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 한글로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제가 갑자기 일본어로 말을 하니까 그래도 한글로 말하는 거예요. 얘는요.
그러니까 일본어로 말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한번 하세요. 그러면 일본어로 쭉 말하다가 여기서 한글로 말했는데 그러더라도 또 일본어로 말을 계속하고 있죠. 그래서 또 한글로 말해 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맥을 이용해서 회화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이 chatGPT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 회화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할 수 있으니까 뭐 결코 뭐 한 달에 내는 돈이 유료로 했을 때 이야기인데 유료로 했을 때 내는 돈이 결코 아깝지 않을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